이백구십 페이지 대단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료 일일이이오 요거 중앙값은 이다. 맞죠? 가운데 이가 있어? 맞아요. 자, 이 번 자료의 값 중에서 극단적인 값이 있는 경우에는 대표값으로 중앙값이 적절하다. 자, 대표값으로 중앙값이 적절하다? 음, 그렇겠죠? 그지? 대표값으로 중앙값이라는 게 이런 게 적절하다. 왜? 극단적인 값에는 하나가 똥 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평균이나 이런 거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삼 번 자료 일일이삼오 최빈값은 일이다. 음, 제일 많은 게 일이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 자료 일일이삼오오 최빈값은 일하고 오가 있죠. 자, 얘는 틀렸다. 자, 오 번 우리 반 친구들의 생일이 가장 많은 달을 조사하는 경우에는 대표값으로 최빈값이 적절하다. 가장 많은 거. 자, 이런 거 하는 거니까 최빈값 맞겠죠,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 보겠습니다. 일곱 개의 자연수 중에서 네 개의 수가 칠, 오, 이, 오일 때 이 일곱 개의 자연수의 중앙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음. 자, 그럼 이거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일곱 개 수라 했으니까 가운데 세 개, 세 개, 한 개, 세 개. 자, 이런 식으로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 두 개 이렇게 뭐 나눌 수가 있다는 거야. 세 개로 두 분류로 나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일단 앞에서 칠, 오, 이, 오. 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숫자들이 가운데 아마 제일 뭐 중앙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라 했으니까 앞에 이게들이 다 들어간 거야. 이, 오, 오. 그럼 결국은 뭐야? 칠이 제일 크겠지. 안 그러면 칠이 어떻게 돼? 뒤로 빠질 거 아니야. 맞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을 하면 딱 바로 보이는 거야. 앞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중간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있는 네 개 숫자에서 자, 하나가 뒤로 가면 이거는 그 숫자보다 작은 숫자가 들어가겠지. 그래서 앞으로 바짝 당겨서 보니까 어떻게 돼? 칠이 될 수 있다. 답은 그래서 칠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동안의 모든 학생 열한 명의 중간고사 수학 점수의 평균을 구하는데 육십오 점인 동아의 점수를 잘못 보고 계산해서 평균이 일 점 높아졌다. 잘못 본 동아 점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음. 자, 평균을 어떻게 했다? 열한 명의 수학 성적 평균이 얼마인지 몰라. 일단. 자, 얼마인지 모르는데, 자, 일 점이 높아졌다는 건 전체가 어떻게 돼? 십일 점이 더 커졌다는 얘기야. 왜? 열한 명이 전부 다 일 점씩 다 커졌기 때문에 평균이 일 점이 높아지는 거야. 맞아? 자, 그래서 일 점이 높아지려면 십일 점이 높아져야 되는 거지. 그럼 얘를 동화 점수를 얼마나 잘못 봤길래 십일 점이나 더 높아지는 거야? 원래 거에 잘못 계산해서 평균이 일 점 높아졌다 했으니까 십일 점을 여기다가 추가를 해줘야겠지, 그지? 그래서 얼마가 된다? 칠십육 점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거는 기본적인 원리가 좀 알아야 돼. 원리를. 알겠지? 자, 그럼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식으로 우리가 쓴다. 우리 평균, 원래 평균을 A라고 합시다. A. 자, A라고 했을 때, 자, 우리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음, 열한 명 거니까, 자, 여기다가, 음, 뭐라고 할까? 자, 어, A명. 거기서 동화 점수를 몇 점으로 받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X를 더했어. 그리고 나서 열한 명으로 나눈 거랑, 자, 원래 A에서 어떻게 돼? 육십오를 한 다음에 십이로 나눈 거랑, 이게 원래 정답인 거지, 그지? 원래 맞는 거. 자, 이거 한 거랑, 자, 뺐을 때 평균이 얼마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먼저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면 우리 이제 식을 정리를 해서, 음, A는 없어질 거고 엑스 마이너스 육십오는 십일. 자, 이렇게 돼서 답이 나올 수 있다. 알겠죠? 자, 근데 이거는 뭐 굳이 식을 안 적어도, 음, 생각만으로도 우리가 풀 수가 있는 문제야, 원래. 자, 이렇게 사고하는 방법을 우리는 좀 키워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사 번. 과학수행평가 점수의 중앙값과 최빈값의 차를 구하여라. 중앙값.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중앙값 얼마? 팔. 사십팔이 되겠다. 자, 그럼 최빈값은 가장 많은 거, 가장 많은 거, 자, 뭐가 있지? 어, 요거다, 그지? 세 개가 있는 거. 오십사가 되겠죠? 자, 둘이 차는 얼마다? 육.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과학수행평가의 점수의 평균이 사십팔 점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평균이 사십팔 점이래. 그러면 지금 이것들을 전부 다, 다 어떻게 해야 돼? 다 계산을 해줘야겠지. 아, 너무 많아, 그지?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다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삼십삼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X 더하기 사십육 더하기, 자, 다 적을게요. 사십육 더하기 사십칠 더하기 사십팔 더하기 사십구 더하기, 음, 자, 이 밑에 다 적을게. 밑에 오십사 더하기 오십사 더하기 오십사 더하기 오십팔 더하기 육십일 더하기 육십이 한 다음에 뭘로? 십오로 나누었을 때 얼마가 나온다고? 사십팔 점이 나온다 이거야.
심각하다, 그죠? 자, 이거를 <laughs> 전부 다 더해줘야 되는 거야. 어, 자, 보면은 웃음밖에 안 나와. 전부 다 다 더해줘야 돼. 자, 그럼 이것들을 우리가 전부 다 싹 다 더하니까 얼마가 되냐면 칠백십삼이 됩니다. 칠백십삼. 칠백십삼. 자, 이거는 칠백십삼 더하기 x 나누기 십오. 자, 이거 얼마? 사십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바로 하니까 x는 얼마가 된다? 음, 칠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알겠죠? x 값은 칠이다. 왜? 사십칠 점이 나와서 칠이 되는 거야. 아, 삼십칠 점이 나와서 칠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육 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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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음. 아, 여기서 식 여기다 이거 적어야 되는 거 삼십 몇인 거 아니까 삼십을 빼먹었네, 그지? 삼십을 더해야겠죠, 그지? 자, 요거를 더 추가를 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 육 번 한번 볼게요. 다음 세 학생의 한 달 저축액을 조사해 나타낸 것이다. 한 달 저축액의 평균이 가장 작은 학생의 저축액의 중간값을 구하라. 자, 평균이 가장 작은 학생. 일단 그러면 어떻게 돼? 평균을 다 구해야 되는 거야. 십삼, 십삼, 십팔, 그 다음에 십팔 더하니까 얼마가 돼? 삼십육이지, 그지? 삼십육 나누기 오, 오분의 삼십육. 자, 이거는 오분의, 이거는 그냥 평균이 그냥 팔이네, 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얘는 십, 이십팔. 자, 오분의 이십팔. 평균이 가장 작은 학생 누가 되겠어? C가 되겠지, 그지? 이 C에, C에, 자, 뭐 한다? 중앙값을 구하라. 삼, 팔, 사, 육, 칠, 아, 사, 칠. 그럼 답이 뭐겠어? 육이 되겠죠. 답은 육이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아래는 예진이네 반 남학생과 여학생의 줄넘기 횟수를 조사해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어사한 학생의 수는 열여덟 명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아홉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명. 자, 열여덟 명이 아니라 몇 명? 스무 명이다. 이거야. 틀렸죠, 그지? 줄기의, 줄기가 삼인 잎의 수는, 줄기가 삼인 잎의 수는 여학생보다 남학생이 많죠. 그죠? 많어. 자, 그래서 이거 이 번은 맞겠지. 그지? 맞아?
자, 주기가 삼인 잎의 수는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반대로 맞잖아. 반대로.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지 않지? 두 명, 네 명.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자, 횟수가 사십오 회 이상인 사십오 회. 여기 있지? 여기 있죠? 사십오 회 이상인 남학생은 다섯 명이다. 하나, 둘, 셋. 세 명밖에 없는데? 어, 틀렸죠. 그지? 세 명이야. 자, 횟수가 오십오 회 이상. 오십오 회 이상. 오십오? 어디 있어? 음, 오십오. 자, 오십오 인 이상인 애들은 지금 몇 명이지? 음, 모두 여학생이다? 음, 전부 다 여학생이네. 요 칠, 팔, 구 요거지, 그지? 자, 전부 다 여학생이다. 남학생은 오십오 넘는 애가 없지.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횟수가 사십 회인 학생은 줄넘기를 많이 넘은 편이다. 사십 회야. 사십 회는 많이 넘은 게 아니지. 더 많이 넘은 애들이 이만큼이나 있잖아. 총 스무 명 중에 사십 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번째야. 열네 번째. 그러면 어떻게 돼? 스무 명 중에 열네 번째가 잘한 건 아니잖아. 그래서 틀렸다. 답은 사 번이다. 자, 그러면 이번엔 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학생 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십 분 이상 이십 분 미만인 학생이 전체 이십오 퍼센트라 했어. 얘가 전체 이십오 퍼센트. 그죠? 자, 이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는 백분의 이십오. 사분의 일이란 얘기야. 자, 그러면 사, 팔에 삼십이. 전체 학생 수는 서른두 명이 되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에 A 값을 구하시오. A 값. 여기 서른둘이라 했으니까 다 더해서 빼면은 A가 나오겠네. 십오, 이십이, 그 다음에 이십칠, 그 다음 이십팔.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 사. A는 사가 될 수 있다. 자, 간단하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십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몸 일으키기 기록이 십팔 회 이상 이십 회 미만인 학생, 십팔 회 이상 이십 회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여라. 자, 올 학생 사십 명이 삼십 초 동안 윗몸 일으키기 기록을 조사했다. 자, 이렇게 했어. 사십 명이야, 전체가. 그러면 다 빼면 되겠네. 그지? 응. 일, 이, 이, 사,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쭉 넘어가니까 팔. 몰라. 음, 그리고 얘는 오가 되겠지? 오, 삼, 이. 자, 더하니까 육, 십일, 십구, 이십사. 그 다음에 이십사니까 이십구. 이십구. 사십 명에서 이십구 빼면 얼마지? 십일. 열한 명이지, 그지? 열한 명. 자, 그리고 이십이 회 이상인 학생. 이십이 회 이상인 학생, 여기야. 음, 사십 명 중에 다섯 명 곱하기 백. 자, 이렇게 해야겠지, 그지? 자, 그래서 오, 팔, 사십. 자, 이러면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음, 영 점 일이오. 맞냐? 일이오? 어, 십이 점 오 퍼센트겠네. 십이 점 오 퍼센트. 어, 영 점 일이오니까 십이 점 오 퍼센트. 알겠죠? 백을 곱해서. 자, 그 다음 십이 번. 어느 반 학생 사십 명의 던지기 기록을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졌어. 기록이 삼십 미만인 학생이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다. 자, 그러면 여기 백분의 사십오 곱하기 사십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 요 삼십 미만, 요 앞에 있는 애들의 인원수가 나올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영, 영 떼고 이 떼고 오, 오 나누고 그럼 얼마? 열여덟 명이야. 요 앞에 열여덟 명. 자, 그럼 얘가 둘, 넷, 자, 여섯 명이니까 얘가 몇 명이다? 열두 명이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럼 삼십에서 삼십오 요거 애들 구하려면 얘도 이제 개수 구하면 몇 명이야? 여섯 명. 열여덟 명에 여섯 명, 스물네 명을 어디서 빼면 된다? 사십 명에서 빼주면 나오겠지. 얼마죠? 십육, 열여섯 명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삼 번 보겠습니다. 팔, 여덟 건 이상 열여섯 건 미만인 계급에 속하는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냐? 자, 여덟 건 이상 열여섯 건 미만. 자, 요 사이에 말하는 거지, 그지? 요 사이에 요 둘이. 자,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어? 오, 육, 칠, 팔, 팔. 얘는 십이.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얼마다? 이십. 오십 분의 전체 인원수가 오십 명이랬으니까 오십 분의 이십 곱하기 백 해주면 되겠죠. 사십 퍼센트. 자, 그 다음 계급값이 십팔인 열여덟 개인 계급의 도수. 자, 여기 여기 말하는 거죠. 자, 얘를 구해라 이 말이야. 음. 자, 얘를 어떻게 구하겠어? 다 빼면 되지. 얘는 육, 그 다음에 얘는 사, 얘는 이. 자, 육, 십사, 그 다음에 이십육, 삼십, 삼십이. 자, 얘는 인원수가 얼마가 된다? 삼십이를 빼니까 열여덟 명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히스토그램에서 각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맞죠? 그리고 히스토그램에서 각 계급에 해당하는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일정하다. 가로는 계급의 크기이기 때문에 일정합니다. 삼 번 도수분포 다각형에서 각 변량의 값을 알 수 있다. 자, 각 변량의 값을 알 수 있나요?
있어. 그 구간 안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는 아는데 변량이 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어, 그걸 다 적어 놓진 않잖아. 자, 도수분포다각형에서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자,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의 넓이와 합이 같다. 당연하지. 같은 값이니까. 자, 두 개 이상의 자료를 비교할 때 도수분포 다각형이 히스토그램보다 편하겠지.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 답은 오 번이 되겠다. 아, 오 번이 난다. 삼 번이 되겠다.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전체 학생 수가 오 대 사인 두 학교의 과학 성적을 비교했더니 팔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계급의 상대도수 비가 이 대 삼이었어. 이 계급의 도수의 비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도수의 비를 우리는 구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 지금 전체가 오 대 사라 했으니까 전체를 그냥 오 에이 대 오 에이랑 사 에이라고 우리가 같은 비율이니까 똑같이 줄었을 거야. 그래서 오 에이, 사 에이 이렇게 적어 놓자는 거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걸로 해가지고 우리가 비율을 만들었을 때 상대도수가 이 대 삼이라고 하잖아. 상대도수는 그러면 어떻게 할까? 상대도수는 이 비 대 삼 비. 자, 이렇게 우리 적자는 거야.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도수를 어떻게 구해? 곱해야지 나오지, 그지? 상대도수에다가 뭐야, 전체를 곱해야지 우리가 도수가 나오는 거야. 둘이 둘이 곱하는 거야. 그러면 십 에이비 대 뭐 된다? 삼, 사, 십이 에이비. 자, 이렇게 나오겠지? 에이비, 에이비 없애고, 자, 약분을 하니까 오 대, 음, 일어나서 육. 오 대 육이 답이 되겠다. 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십칠 번. 재훈의 반 학생들이 일요일에 티비를 신청한 시간이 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 분포표인데 일부가 찢어졌다. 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미만인 계급에 속하는 학생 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음. 자, 그러면 우리 학생 수를 이제 구해야 되니까 전체 인원수를 먼저 구해 봐야 되겠다. 이거야. 전체 인원수. 자, 전체 인원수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음, 상대도수가 도수가 있으니까 x분의 사는 영 점 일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문제 풀면 되겠지? 십분의 일. 자, 십분의 일이니까 전체는 어떻게 돼? x는 사십 명이 되겠다. 이거야. 자, 그럼 어디? 요 도수 구하려면 어떻게 돼? 사십 곱하기 영 점 이오를 하면 바로 끝나겠죠? 사, 오, 이십, 이, 사, 팔. 음, 그건 뭐야? 어, 영 점? 잠깐만. 자, 얼마가 되죠? 응, 십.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곱하니까 십이 나온다. 자, 이렇게 되면 끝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열 명. 답은 열 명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A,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A, B의 값. 자, 일단은 A의 값이, 값이 B 값의 두 배가 된다. 자, 이렇게 얘기했어. 자, 전부 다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전부 다 한번 더해볼게. 더해보면, 자, 영 점 사칠오, 영 점 사칠오. 자, 요거까지 더하니까 영 점 육이오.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영 점 육이오. 자, 그러면 우리 일에서 이걸 빼면은 얼마가 될까? 영 점 삼칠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자, A의 값이 B 값의 두 배다. 자, A 값이 B 값의 두 배. 얘는 이 비가 되겠다. 이거야. 자, 그래서 삼 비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삼칠오가 되겠지? 그럼 B는 얼마가 되지? 삼으로 나누면 돼. 영 점 일이오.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거야. 그럼 A는 얼마겠어? 두 배라고 했으니까 영 점, 이거는 두 배 하니까 오, 이, 오. 자, 이렇게 되겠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나오고, 그 다음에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도수를 구하시오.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 어디지? 여기. 요거지, 그지? 요거. 자, 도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도수는 사십 명 곱하면 나오겠지. 영 점 삼칠오 곱하기 사십 해주면 우리가 그 안에 도수가 나온다. 자, 사십을 곱하니까 얼마가 되냐? 어, 십오. 이렇게 나올 수 있겠다. 이거. 알겠죠? 곱하기만 잘하면 되지. 자, 그럼 이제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십 번 보겠습니다. 조사한 전체 학생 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문제 뭐라 되어 있냐? 이십 분 미만을 기다리는 학생 수가 사십 명이래. 이십 분 미만. 여기가 사십 명이다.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래서 영 점 일일 때 사십이다. x분의 사십은 영 점 일, 십분의 일이다. 이거야. 사십 배니까 전체 학생 수는 사백 명이 되겠다. 이거야. 맞니? 자, 봅시다. 다시. 음, 아, 요거 영 점 일이 아니네. 영 점 영팔이 되네. 영팔. 에헤이. 영 점 영팔, 백분의 팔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음, 사백 명이 아니라 뭐가 되겠어? 자, 다섯 배니까 오백이 될 수 있다. 이거야. 오백. 알겠죠? 오백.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기다린 학생, 아, 기다린 시간이 오십 분 이상인 학생. 오십 분 이상이다. 어, 요거지, 그지? 이거는 어떻게 돼? 영 점 일팔. 자, 이렇게 되겠죠. 영 점 일팔. 자, 요거의 학생 수를 구하라. 영 점 일팔 곱하기 오백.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음, 구십. 이렇게 나오겠지. 구십 명이야. 알겠어? 자, 그 다음 이십이 번. 아래 A중학교, 아래는 A중학교 학생 육십 명과 B중학교 학생 사십 명의 몸무게에 대한 상대도수 분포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오십오 킬로그램 이상 육십 킬로그램 미만인 계급의 도수는 같다. 음, 오십오, 육십 미만. 여기 있지, 그지? 자, 여기는 얼마가 됐어? 영 점 일오가 되고 얘는 영 점 일이야. 자, 도수가 같은지 우리 곱해봐야겠죠? 자, A중학교 같은 경우는 곱하니까 육. 여기는 A는 육이야. 자, 그럼 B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 B 영 점 일오 곱하기 사, 십 하면 어떻게 돼? 사, 오, 이십, 사, 육. 똑같이 육이네. 어, 같다. 맞죠? 그지? 자, 각 그래프와 각 축에 이루는 다각형의 넓이는 똑같다. 왜? 간격이 똑같고 전부 다 더하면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맞죠. 그죠? 자, 오십 킬로그램 이상인 학생의 비율은 A 중학교가 더 높다. 오십 킬로그램 이상인 학생은 A 중학교보다 높아? B가 더 많은데? 그지? 음, 그거는 틀렸다. 자, A 중학교에서 오십 킬로그램 이상인 학생의 전체의 삼십 퍼센트다. 자, 오십 킬로그램 이상, 오십 킬로그램 이상. 자, 요거 영 점 이, 영 점 일 더하니까 영 점 삼, 그럼 삼십 퍼센트 맞죠? 자, B중학교 학생들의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이상인 학생과 오십 킬로그램 미만인 학생 수는 똑같다. 자, 오십 킬로그램 이상 어떻게 돼? 영 점 일오, 영 점 삼오. 그럼 사, 영 점 오네 더하니까? 그럼 이쪽도 영 점 오, 이쪽도 영 점 오. 그럼 똑같은 거 맞죠? 그지? 자, 그 답은 삼 번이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자, 다음은 지연이네 반 학생들의 아침 식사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이다. 도수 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이루어진 다각형의 넓이가 팔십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넓이가 얼마? 팔십이라고 했지. 자, 이 간격이 얼마야? 어, 사란 말이야. 사. 맞죠? 자, 이게 간격이 사인데 팔십이 나오려면 전체가 얼마가 돼야겠어? 이십 곱하기 사를 해야 팔십이 나오지. 맞지? 자, 그럼 이제 이 전체가 이십이야. 맞니? 자, 그러면 음, A 값을 구하라. B는 A의 두 배이다. B는 A의 두 배야. 그럼 얘는 이 에이란 얘기지. 맞죠? 자, 그래서 다 계산 십일 빼니까 얼마? 구가 나와야 돼. 삼 에이는 구, A는 삼. 끝. 알겠죠? 자, 이거는 굉장히 간단하지. 앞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많았는데 뭐가 나온 거야? 음, 넓이가 팔십이다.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어려운 문제로 들어가는 거지. 자, 이십사 번. 어느 중학교 일 학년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는 이백이십 명, 백오십 명이다. 영어 시험을 본 후 계급을 같게 하여 상대 도수 분포표를 만들었다. 자, 구십 점 이상인 계급의 상대 도수가 남학생, 여학생이 각각 A, B라고 할 때 전체 학생에 대하여 영어 성적이 구십 점 이상, 음, 계급의 상대 도수를 A, B를 사용해서 간단히 나타내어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뭐야? 남학생, 여학생이 지금 어떻게 돼? 각각 A, B라고 했죠. 그죠? A, B. 자, 각각 A, B라고 했어. 그러면 이 구십 점 이상인 인원수를 먼저 찾아야 되는 거야. 남학생부터 먼저 보면, 자, 어떻게 됐어? 이백이십 곱하기 A. 이백이십 A가 남학생의 학생수, 도수야. 그리고 여학생 같은 경우는, 자, 어떻게 되겠어? 백오십 B가 도수가 되겠지. 맞죠? 자, 그러면 이 전체가 몇 명이야? 합하면 삼백칠십 명이잖아. 그지? 삼백칠십 명 중에, 자, 어떻게 돼? 이백이십 A 더하기 백오십 B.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걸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영 하나씩 뗄 수 있지? 나머지는 뭐 계산이 더 안 되겠네. 자, 이렇게 되면 얘가 답이다. 이거 끝난 거야. 자, 이렇게 어, 옆으로 가 있었지? 이렇게 되면 끝이다. 자, 그래서 뭐 더 이상 계산할 게 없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면 되는 거야. 똑같은 방법을 그대로 쓴다는 거지. 알겠죠? 도수를 먼저 구하고 이 도수의 합이 그 계급의 값이겠죠. 그지? 계급의 도수야. 그걸 전체에서 나눠주면, 전체로 나눠주면 음, 상대 도수가 나올 수 있다. 알겠지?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 이제 우리 이 학기 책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알겠죠? 자, 요거까지가 우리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과정이야. 자, 우-, 앞에서 우리 한 것들 전부 다 다시 복습을 한 번씩 하고, 자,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거는 까먹으면 안 되는 것들도 많아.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학교에서도 열심히 노력을 해주세요. 수고했습니다.